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께 투자라는 미지의 분야에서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만 드리는 주식인사이트 그리고 도움입니다. 먼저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동영상 마지막에는 오늘 분석했던 산업에 대한 종합 의견을 말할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섹터는 바로 은행업종입니다. 은행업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대표적인 내수산업이자 경기 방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장기적인 성장성에는 약간 의문이 들지만 반대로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는 어떤 확신 같은 것이 드는 산업입니다. 참고로 미국과 우리나라는 은행을 구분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미국에서 말하는 상업은행, 예를 들면 시티은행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제이피모건 등의 회사가 예대마진, 즉 돈을 받을 때 이자를 붙여주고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받는 금리 차이가 주요 수입원으로 하는 우리나라의 시중은행과 비슷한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또 미국에서 말하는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리먼 브러더스, 메릴린치 같은 은행은 우리나라의 증권사와 자산운용사 업무를 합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은행들도 계열사로 보면 증권사와 보험사, 그리고 자산운용사까지도 대부분 포함하고 있고요. 은행에서 펀드 판매나 방카슈랑스라고 해서 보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은행의 수입원에서 보험이나 펀드 판매 수수료가 큰 비중을 차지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은행에서 가장 중요한 수입은 역시 방금 설명했던 예금과 대출의 금리 차이로 발생하는 실제 이자의 금액입니다. 최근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인상했고 미국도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며칠 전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인 파월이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할 수도 있다는 이른바 빅스텝을 언급해서 금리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분야인 은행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동영상 마지막에 은행업에 대한 종합 의견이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금리가 상승하면 은행은 예금과 적금 금리를 올리고 대출 금리도 동시에 올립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차이가 계속 말하고 있는 예대마진이라는 것이고요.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주식 같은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를 망설입니다. 그래서 보통 증권업에는 단기적인 악재로 받아들입니다. 다만 국내 기준금리가 이제 겨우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이고 미국은 제로금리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오른 것이기 때문에 악재로 작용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미국에서 목표로 삼고 있는 정상금리 수준이 일 점 칠오에서 이 점 영 퍼센트 정도이고 국내에서 예상하는 한국은행 기-, 기준금리 역시 최소 미국보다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금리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물론 개인적으로는 금리를 아무리 올려도 최대 연 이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라는 단어보다는 금리 정상화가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현재 시장의 최대 이슈는 모두 금리 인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 주식인사이트에서도 금리 인상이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향후 증시에 대해 판단을 하자면 최근 금리 인상은 증권업에도 딱히 악재라고 보기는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도 파월 의장이 금리를 더 올리겠다고 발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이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수준으로 금리를 인상한 것은 그만큼 미국 경제 회복 속도가 빠르고 탄탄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과거에도 금리 인상기에는 주가가 대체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역시 국내 주식 중에서도 은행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은행이 돈을 많이 벌려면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는 대출을 해줄 때 금리 차이를 얼마나 크게 만들 수 있냐가 관건입니다. 관련된 주요 이슈, 이슈가 DOUM 공지사항의 은행업종 분석 자료에 상세히 있습니다. 여기서 간략, 간략하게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대출을 많이 하려면 정부의 부동산 및 대출 관련 정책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번에 당선된 윤석열 차기 정부의 부동산 관련 정책에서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규제를 완화 여부입니다. 는 대출을 받을 때 적용하는 담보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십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할 때 담보를 오십 퍼센트 인정해주면 오억 대출이 가능하고요. 팔십 퍼센트를 인정해주면 팔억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디에스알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해서 금융권에서 받는 총 대출에 대한 상환 금액이 본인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본인 연봉이 오천만 원이라고 할 때 빚을 갚기 위해 연간 이천만 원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전세대출금 한도에 제한이 생긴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방금 말한 엘티브이와 디에스알은 모두 부동산 가격, 본인의 연소득, 그리고 해당 지역이 투기 과열 지구이냐에 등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는 부동산 값을 안정화하겠다는 취지하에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규제를 모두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향후 정부에서는 이런 부동산 대출 관련 규제를 실수요자 중심으로 완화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은행에서는 대출을 좀 더 많이 해줄 수 있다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다음은 바로 금리인데, 금리가 오르는 것은 분명히 은행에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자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는 예적금 금리라고 검색만 하면 이렇게 바로 조회가 됩니다. 특히 기본금리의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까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대출금리입니다. 대출금리는 개인의 신용도, 소득 수준, 담보의 가치 등에 따라서 모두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소비자가 한눈에 쉽게 비교하는 것이 어렵, 어렵습니다. 어쩌면 이런 점 때문에 토스 그리고 핀크처럼 다수의 금융권의 대출 정보를 한 번에 비교해서 보여주는 핀테크 기업이 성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윤석열 당선인이 예금과 대출의 금리 차이, 즉 예대마진을 매월 은행연합회 홈페이지 등에 공시하는 공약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은행업에는 약간 좋지 않은 뉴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도 예대마진으로 검색하면 뉴스 등을 통해서 시중은행의 과거 몇 년치 금리 차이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걸 법으로 정해서 매월 공개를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낮은 금리를 대출받을 수 있는 은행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개별 회사에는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반대로 호재가 있는데 방금 말했던 핀테크 기업을 기존 시중은행에서 인수할 수 있는 공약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예대마진을 매월 공시하더라도 새로 인수하거나 설립하는 핀테크 기업을 통해서 대출을 연계하게 되면 리스크가 상쇄되는 효과가 발생한다고 봅니다. 마지막 이슈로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시장 전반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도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러시아가 디폴트 선언 가능성이 있고 이로 인해 증시가 전반적으로 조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약간 생기기 때문입니다. 최근 시중은행의 엠엠디에이라고 하는 수시 입출금 예금으로 자금이 쏠리는 것도 당장 투자할 만한 곳이 없는 상태에서 대기 자금이 몰리는 현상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상으로 은행업에는 크게 금리 인상이라는 대형 호재, 그리고 대출 규제 완화라는 굿뉴스가 있지만 반대로 예대마진 매월 공시 등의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따라서 종합 결론은 은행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실적이 증가하는 회사를 선별을 해야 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이라고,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막연하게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아는 은행 주식을 무턱대고 매수하지 마시고 보다 관심을 가지, 가진 저희 DOUM 앱에서 제공하는 산업 리포트, 그 중에서 은행 업종에 대한 리포트를 보시면 은행주를 투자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투자 지표가 있습니다. 이 투자 지표를 면밀히 살펴보시면서 투자 타이밍을 찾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해당 내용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로 DOUM, 영어로 DOUM 검색하시고 앱을 설치한 이후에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오른쪽 하단에 마이페이지에서 공지사항 클릭하시고 이렇게 많은 자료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주식인사이트 그리고 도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